네, 올해부터 오십 인 이상 사업장을 대상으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면서 원청회사도 처벌할 수 있게 됐습니다. 최근 대구지검은 대구 달성군 공장 신축 현장의 추락사고에 대해서 원청회사의 대표이사를 기소했는데요.
그런데 실제 원청회사의 대표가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조사받거나 기소되는 경우는 매우 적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강수영 변호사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사건이 검찰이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원청업체 대표를 기소한 첫 사례라고 하는데 사건 개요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말씀하신 대로요. 중대재해처벌법은 하청업체 소속 근로자가 중대재해로 사망했을 경우에 원청회사의 대표이사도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큰 의미인데요. 사업주 경영 책임자를 일 년 이상의 징역 또는 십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대구 달성군 공장 신축 현장에서 하청회사 소속 근로자가 추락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해당 근로자는 십일 미터 높이에서 작업을 하면서 안전대를 걸지 않았고 고소 작업대를 벗어나 작업을 하다가 추락했습니다. 어, 대구지검 서부지청은 이 현장의 관리자를 하청업체 어, 대표가 아니라 원청업체 대표자로 보고 어, 네 가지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혐의로 중대재해처벌법을 적용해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네, 어, 또 최근 에스피씨 계열 빵 공장에서의 사망 사건 등 사회적인 파장을 일으킨 이 산재 사건들 다수 있었죠. 어, 이번 기소 사례의 영향으로 원청 회사의 책임이 폭넓게 인정될 수 있을까요?
네, 원청업체 대표는 중대재해처벌법 제오 조에 따라서 하청업체의 시설이나 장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 경우에만 책임을 질 수가 있습니다. 이 중대재해처벌법 사안은 아니지만 원청회사가 하청업체 현장을 실질적으로 지휘 감독을 해서 뭔가 그런 것들이 쟁점이 됐던 사건들, 위장 하도급이나 임금체불 사건들이 있는데요. 그 사건들을 보면은 원청업체가 하청업체에 수시로 뭐 업무 지시를 했거나 보고를 받았거나 또 자금이나 어떤 시설을 투자했거나 그런 사안들이 있을 경우에는 원청업체의 책임을 인정해 왔습니다. 이번 달성군 공장 신축 현장에서도 원청회사가 그러한 하청회사에 대한 실질적 지배나 관리를 했었다는 증거들이 확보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한편 에스피씨 그룹 계열사인 에스피엘 공장에서 안타까운 산재 사고로 이십 대 젊은 근로자가 사망했었는데요. 해당 근로자의 유족들이 에스피씨 그룹의 그룹 회장인 허영인 회장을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에스피씨 그룹이 이 에스피엘 계열사의 현장을 실질적으로 지휘 감독했는지 여부, 이것이 아마 핵심 쟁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대구 달성군 사건도 아마 그 사건에 큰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법 시행한 지 십 개월이 지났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아직 처벌된 사례가 한 건도 없다면서요.
네, 그 고용노동부가 지난 육 일 발표한 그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누적 재해조사 대상 사망자 발생 현황을 보면 올해 일월에서 구월까지 그 사이에 사백팔십삼 건의 산재 사망사고가 발생해서 오백십 명이나 숨졌다고 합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에는 사백구십이 건의 사망사고에서 오백이 명이 목숨을 잃었는데 사고 자체는 줄었어도 사망자는 오히려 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또 현재 법 적용 대상인 오십 인 이상의 사업장은 어떤가 살펴보면요. 이백이 명의 사망자가 발생해서 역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스물네 명이나 증가했습니다. 즉, 법 시행 이후에 사망자가 오히려 늘어난 것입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이백이 건 중에요, 고용노동부가 중대재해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서 검찰에 죄가 인정된다는 취지로 송치한 사건이 불과 스물세 건에 불과하고요. 검찰이 수사를 모두 마무리하고 재판에 넘긴, 즉 기소한 건수는 불과 네 건, 법원이 유죄 판결을 확정한 사건은 한 건도 없습니다.
네, 어, 이렇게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된 사례 그리고 처벌받은 사례가 이렇게 적은 이유 뭔가요?
네, 우선 기소건이 매우 적다는 것은 생각해 볼 것이 이 통상적인 범죄 수사도 적어도 이제 육 개월 이상은 수사가 걸리고 이 법이 시행된 지 불과 지금 십 개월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라 속단하기는 이릅니다.
네.
그러나 이제 생각해 볼 만한 것은 올 한 해 이제 오십 인 이상 사업장 사망 사고가 이제 이백이 건이 생겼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이 중대재해처벌법을 적용해서 수사가 진행된 사건을 추려보면 쉰여덟 건에 불과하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수사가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되는 건수가 매우 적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중대재해처벌법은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해서 무조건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어떤 회사가 특정한 안전보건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는 것이 인정되는 것 플러스 또 원청회사가 하청회사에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했다라는 것들이 인정돼야만 책임이 생기기 때문에 수사기관이 이것들을 다 밝히는 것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점이 있는 겁니다.
네.
네, 현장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 규정이 모호하다는 지적도 있는데요. 정부가 시행령 개정을 준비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 중대재해처벌법 규정이 너무 모호하다고 지적이 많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 법 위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처벌 규정이 모호하다 보면은 유무죄에 대한 다툼이 심할 수밖에 없고요. 자연히 수사기관으로서는 그런 무죄의 부담을 안고 적극적으로 법 적용을 하기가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네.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기소, 기소 건수가 줄 수밖에 없고 기소가 되지 않는다면 당연히 법원으로서도 유죄 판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유죄 선고되는 건수가 많이 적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도 국감에서 출석을 해서 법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할지 고민해 보겠다라고 발언했었는데요. 정부가 중대재해를 줄이기 위한 로드맵과 함께 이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령을 대폭 손볼 것이라고 발표했는데, 이번 조치로 중대재해처벌법이 제대로 실효성을 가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친절한 법 중대재해에 대한 원청회사 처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강수영 변호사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